성도 여러분, 새해 인사드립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특별히 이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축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세상이 혼란합니다. 힘이 듭니다. 돌파구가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질병은 창궐하고 경제는 어려워지고 우리의 삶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일터가 문을 닫게 되고 북적거리던 거리는 한산해지고 괜찮을 것 같아 대출을 받아 사업장을 확장했는데 코로나로 인해 수입이 줄어갑니다. 오늘은 어떻게 버텨보았지만 내일이 오는 것이 두려운 시대입니다. 혹 걱정스럽고 두려운지요. 성경에도 내일이 두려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이 지나면 망할 것이라고 생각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무 가지 두엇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열왕기상 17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엘리야 선지자 앞에서 이렇게 고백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무엇을 원했는지 그리고 무엇을 주었는지 함께 살펴보면서 희망을 찾고 인생의 답을 찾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또한 시돈의 공주 이세벨과 결혼을 하여 바알을 숭배했습니다. 아세라상도 만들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노하셨습니다. 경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그 땅에 극심한 가뭄이 있을 것을 선언하셨고 이 가뭄이 진행되면서 엘리야는 아합왕을 피하여 그릿 시내가에 숨어 지내면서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가 가져다주는 음식을 받아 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뭄이 지속되면서 시냇물은 말라버렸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다른 피난처로 보내십니다. 그것은 바로 시돈 땅, 사르밧이라는 성이었고 그곳에 한 과부가 있었는데 어린 아들과 함께 매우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도 한때는 부모로부터 사랑받던 어린 시절이 있었고 꿈 많은 소녀 시절도 있었습니다. 때가 되어 멋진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예쁜 아이도 낳아서 잘 키우고 있는데 남편이 그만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인은 과부가 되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남편과 함께 잠들고 싶은데 이 여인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여인 곁에는 어린 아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지치고 남편이 보고 싶어지면 홀로 성 밖에 나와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펑펑 쏟아내며 대성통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아들을 바라봅니다. 어떻게 하든 아들만큼은 잘 키워서 훌륭한 사람을 만들기 원했습니다. 자신의 우울한 모습이나 우는 모습이 이 아이의 성장에 좋지 않을까봐 아이 앞에서는 항상 평화롭고 희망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시련은 이것으로 그치지 않고 온 땅에 가뭄이 들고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땅이 마르고 곡물이 자라지 못하면서 백성들의 식량이 고갈되기 시작했습니다. 두로와 시돈 지방은 농지가 별로 없어서 곡물을 수입해서 먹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자기 식량도 부족하다면서 이 나라의 수출을 확 줄여버렸습니다. 곡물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고 부자들은 매점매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더 궁핍하게 되었고 이 과부에게는 더 힘든 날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일을 모두 다해 양식을 구하고 집안에 있는 거 모두 다 팔아서 식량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선하게 살았고 기도도 열심히 했습니다. 선지자 왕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 그녀는 하나님의 선민이 누리는 특권과 축복을 일찍이 누리지 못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고 자기의 길에 비추는 모든 빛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다.
이방인 중에 아주 드문 신앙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여인에게 시련에 시련이, 고난에 고난이 겹쳐온 것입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팔았습니다. 식량은 바닥을 보입니다. 아끼고 아껴서 버텨왔지만 이제 이 여인과 아들에게 끝이 다가옵니다. 엄마는 너무도 순진하고 세상 물정 모르고 평화스럽게 잠자고 있는 아이를 바라다 봅니다. 사랑스럽습니다. 예쁩니다. 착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어미는 속으로 말합니다. 어미가 되어서 아들 하나 먹이지 못하고 굶어 죽게 하는구나. 나는 죽어도 되지만 이 아이는 살아야 하는데. 서러움이 북받쳐 오릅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 간구합니다. 저는 죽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이 아이만큼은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지만 운명의 날이 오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가루 한 주먹 기름 몇 방울만 남았습니다. 이것으로 마지막 떡을 만들어 아들과 조금씩 먹고 나면 더 이상 답이 없습니다. 굶어 죽어야 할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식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집 밖으로 나와 나무 가지를 하나 그리고 둘 줍습니다. 이때 엘리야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열왕기상 17장 10절입니다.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런 처지에 남에게 호의를 베풀기가 쉽습니까? 저라면 아마도 저는 지금 배고파 죽겠거든요. 오늘 지나면 굶어 죽어요. 부탁할 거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가서 부탁하세요. 이건 너무 점잖은지도 모르겠습니다. 뭐야 이 사람이, 내가 당장 죽게 생겼는데, 이렇게 반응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여인은 저와 달랐습니다. 자기 일을 멈추고 행인에게 줄 물을 가지러 갑니다.
저가 가질러 갈 때 바로 그때 이 넉살 좋은 남자가 다시 말을 합니다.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제가 배가 너무 고프니 떡 한 조각만 어떻게 주실 수 없는지요? 라고 정중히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마치 맡겨놓은 물건을 달라 하듯 너무도 당당하게 말하는 이 남자를 여인이 몸을 돌이켜 바라다 봅니다. 위아래를 봅니다. 얼굴을 보고 배를 보고 다리를 봅니다. 이 남자를 보니 자기 나라 사람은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이 남자는 한두 끼 정도는 굶어 보이지만 자신처럼 못 먹어서 마르고 힘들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은 굶어 뱃가죽이 등짝에 늘어붙었는데 이 남자는 아직 뱃살이 보여요. 그녀의 마음은 요동칩니다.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내가 이 처지 되었는데 남을 도와야 하나? 하나님, 어쩌라고요? 아시다시피 저 아무것도 없는 거 아시잖아요. 이 사람은 나보다 형편이 훨씬 더 좋아 보여요. 저 없는 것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왜 이 시기에 이런 행인을 만나게 하십니까? 그래요. 정중하게 돌려보내야겠어요. 그리고 엘리야를 향하여 말합니다. 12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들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여러분, 이렇게 말했으면 보통 사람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댁의 사정을 정말 몰랐네요 하면서 지갑에 있는 돈 꺼내 줄만도 한데 엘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대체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당신 죽을 때 죽더라도 나한테 떡 한 조각 주고 가. 배고픈 거 나 배고프거든. 나 좀 살리고 가. 정말 남의 사정 생각지 않고 자기만 챙기는 것 같은 이 사람 앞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를 내고 욕을 하면서 내쫓아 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잠잠히 그 다음 말을 듣습니다. 엘리야가 계속 말합니다. 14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입니까? 당연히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실생활에 어려움이 올 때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약속들이 진정 마음속에 와닿던가요? 나도 굶어 죽고 아이도 죽게 되었는데 낯선 사람이 찾아와 말하기를 마지막으로 조금 남아있는 음식을 나눠 먹자면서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고 굶지 않게 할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면 누군가는 그렇게 믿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겠죠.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 당신 먹을 거나 달라고 기도하세요. 이 여인에게도 이 일은 엄청난 시험거리였습니다. 선지자 왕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난에 시달린 집에 극심한 기근이 밀려와 비참하게도 하잘것없는 음식마저도 끊어질 지경이었다. 그 과부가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는 두려움에 처해 있던 바로 그날에 엘리야가 오므로 자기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그 여인의 신앙이 최대의 시험을 받게 되었다. 그러나 무서운 궁지에서라도 그 여인은 마지막 떡 한 조각을 나누어 먹자는 낯선 사람의 요구에 응함으로써 그의 신앙을 증거하였다. 이제 자신과 아이에게 이르러 올 고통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하여 엘리야의 말대로 함으로써 그 여인은 이 손님을 친절히 대접하라는 최고의 시험에 응했다.
이 여인이 어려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작은 떡을 만들어 엘리야에게 먼저 주고 자신과 아들이 조금씩 나누어 먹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들이 죽지 않았습니다. 굶지 않았습니다. 먹으면 그 다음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어서 가뭄이 다하고 고난의 시기가 지나기까지 양식이 끊기지 않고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아무것 안 하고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은 계속 나가는 시대입니다. 내일 돈 나가고 모레 돈 나가고 3일 후 4일 후 계속해서 나가기로 되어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의 활동이 제한되면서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들어오는 들어오는 돈은 여의치 않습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살았고 착하게 살았는데 이대로 가면 사업체가 언제 문을 닫게 될는지 마음을 졸이며 살얼음판을 걷고 계신 분이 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이 시간 저는 이런 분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나 자신만 챙기기도 버겁습니다. 너무 힘들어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오셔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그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지요 생각해 보세요. 두려워 말고 가서 내가 할 일을 해라. 사업체를 운영하고 직장에 나가고 아이도 키우고 밥도 해 먹어라. 그런데 나를 위하여 작은 것 하나 먼저 하고 그렇게 하라. 저도 매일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들어오는 곳은 한 군데인데 나가는 곳은 왜 이렇게 많은지요. 하나님, 저 특별히 보살펴 주시지 않으시면 저 망합니다. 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통장 잔고가 바닥을 보이면 헌금하는 것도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몇 군데 기부하던 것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저에게 사르밧 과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래, 다음 달에는 정말 하고 싶어도 못할 수가 있어. 그러기 전에 오늘 하자. 그러면서 지갑을 비워봅니다. 그러고 나면 하나님께서 또 채워주셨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험에서 성적을 잘 내려면 시험 나올 만한 문제와 답을 잘 예측하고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시험 시간에 그것을 잘 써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제가 추천하는 문제와 정답을 잘 기억하셔서 좋은 성적으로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의 난국을 해결하는데 사르밧 과부의 신앙은 우리 인생의 명답이기도 합니다. 사실 사르밧 과부 말고도 이스라엘 땅에는 많은 과부가 있었습니다. 그들도 기근 속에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바른 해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정답을 맞춘 자는 사르밧 과부뿐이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라고요? 누가복음 4장 25절로 26절을 보세요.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셋 해 여섯 달을 닫혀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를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한 과부에게 보냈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많이 가진 자에게 엘리야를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대 땅에 있는 높은 사람이나 부자에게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시돈 땅 과부에게 엘리야를 보내셨습니다. 고난의 시기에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함께 나눠주려는 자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축복해 주시고 미래를 붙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십니다. 예수님도 동일하십니다. 히브리 13장 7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동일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미래를 붙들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우리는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달라고 힘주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신다면 봉사도 하고 가난한 사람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한테 엄청 잘할 것처럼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들판에 앉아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앉아 있었고요. 남자들이 5,000명이나 있었고 여인이 그만큼 있었고 수많은 아이들이 예수님 주변에 모여 앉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해가 넘어가면서 집회를 파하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의 생각 속에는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한 소년이 자신의 도시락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내놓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이 많은 무리를 다 배불리 먹게 하고 12광주리가 넘치도록 하는데 밑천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많은 군중들 속에 먹을 것을 가지고 온 자가 이 소년만고는 없었을까요? 아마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는 자기 음식을 도로 가져가 이튿날 상해서 그것을 버린 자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던 것, 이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무용하게 되거나 해로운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지금 선한 일을 할 수 있어도 나중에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그러합니다. 더 지나면 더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고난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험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이 당한 시험은 모든 사람들이 다 당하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심으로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에 피할 길을 마련해 주셔서 감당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현대인의 성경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떨어뜨리고 멸망시키고 조롱하기 위하여 우리를 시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합격시키고 영생을 주시고 우리를 자랑하기 위하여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승리할 것을 알고 계시며 승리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시험을 치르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낼 때 뭐라고 말씀하며 보냈습니까? 현대인의 성경 열왕기상 17장 8절. 그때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너는 시돈 근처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거라. 내가 그곳에 사는 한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도록 하였다. 과부에게 명령 앞으로 할 것이다가 아니라 이미 명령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와 과부의 대화를 살펴보면 과부가 그런 명령을 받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마음속에는 그렇게 명령했고 그렇게 섭리하시면서 역사해 오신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는 자신이 굶어 죽을 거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미망인이 그런 고백을 하기 전에 다른 사람까지 먹여 살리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과부가 남을 먹여 살릴 수 있게 만들어 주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겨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만 얻을 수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할 때는 그분께서 5,000명을, 아니 그 5,000명뿐만 아니라 여인들과 아이들까지 먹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미망인을 믿었습니다. 엘리야도 믿음이 있고 과부도 믿음이 크지만 가장 믿음이 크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날엔 여러분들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요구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형편이 안 되는 것 같고 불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가능하다고 보시는 분이십니다. 아니, 가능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이미 우리가 승리할 줄 알고 믿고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새해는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라 가십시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일을 바라봅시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비록 남들은 주저앉을지라도 우리는 어떠한 역경이라도 이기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힘내십시오. 우리에게 지나가고 있는 이 어려운 시간들은 우리의 승리를 위한 시간입니다. 넘어짐의 시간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내일은 우리의 승리의 노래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